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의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다뤄보는 시간입니다. 과연 오늘은 또 여기서 어떤 주제로 이슈가 되었고 인기글을 차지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파파는 파이코인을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파이코인을 욕하는 사람 함께 어울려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봅시다. 자, 카페에 들어오면 여기 인기글 있죠. 여기 옆에 불타오르고 있죠. 인기글 누르고 조회수가 쭉 나옵니다. 쭉 눈대중으로 한번 쭉 훑어보시고 제일 높은 거 일삼육육. 자, 닉네임 얕보지마 님이 남겨주신 제목 일만 파이 이상 거래자는 모두 투기성 매집. 과연 이게 어떤 말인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내용은 뭐 길지가 않습니다. 자, 봅시다. 일만 파이 이상 거래자는 모두 투기성 매집이다. 부동산 거래 같은 큰 건 외에는 일만 파이 이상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코어팀에서 생각하는 가격은 파이당 삼십 달러 선입니다. 그런데 매집러들이 저가 여론 형성하여 무분별하게 수만, 수십만 파이를 매집해서 가격을 똥값으로 만들었습니다. 코어팀에서 이를 엄중히 여기고 처단할 겁니다. 폐쇄넷을 둔 이유는 개발 시간을 벌고 처단하기 위함입니다. 거래 활성화 기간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제 희망사항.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거래를 많이 하는 사람을 처단하는 시간이다. 폐쇄형 mainnet이. 자, 과연 이 내용에 대해서 민심은 어떤지 댓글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코어팀에서 생각하는 일 파이 가격이 삼십 달러? 네, 알겠습니다. 똥. 생각해 볼 만한 글이네요. 의견이 분분할 것 같은 내용으로 보입니다. 오, 감사. 드디어 제 의견에 찬성하는 분이 생겼네요. 죄송합니다. 반대 의견입니다. 투기와 투자는 엄연히 다르다 보니 아쉽네요. 우리 편이 아니라니. 삼십 달러 기준은 뭐 그리 억울하신 겁니까? 그냥 그런 사람들은 그냥 냅둬요. 폐쇄형 네트워크라도 다계정이 아닌 일 인 일 계정으로 거래하는 것은 어떤 거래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럼 애초에 폐쇄형이라도 전송을 할 수 없게 만들었어야죠. 그냥 매집러들은 매집러대로 생태계 참여자들은 참여자대로, 채굴러들은 노드를 돌리든 냅두자고요. 그럼 좋은 결과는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니콜라스 맞습니까? 매집하시는 분들도 정상적 거래, 물물교환으로 수량 늘리시는 분 많습니다. 그분들도 대단하신 겁니다. 향후 파이코인이 십만 원 이상 돼도 그분들은 파이코인을 믿고 매집하신 분이라 그 시점에는 아주 현명한 선택이었다 하겠죠. 하지만 반대로 파이 네트워크가 어떠한 문제로 인해 없어진다면 그 피해는 모두 본인의 책임이 따르겠죠. 고로 매집하시는 분들도 리스크를 감내하시는 분, 일종의 투자의 방법으로 결정하고 하시는 것이라서 일만 파이 이상을 모두 동결되어야 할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 동결은 아니고 정상적 활동은 당연히 인정돼야죠. 하지만 아이폰 수십 대 같은 건 누가 봐도 정상적 매입은 아니죠. 투기성 매입이지. 그럼 반대로 생태계 사장님들, 매집러들 파이의 가치를 믿고 투자를 한 건데 만약 오픈 mainnet이 안 되고 망한다면 그 손실은 누가 책임질까요? 뭐든지 본인 책임입니다. 아무쪼록 부러워하면 지는 겁니다. 부지런하게 채굴하면 다 보상받게 되어 있으니 너무 시기 질투할 필요도 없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이폰 수십 대 파는 것도 큰 결심과 리스크가 있죠. 저는 정당한 매집이라고 봐요. 물물 교환이고 자신의 파이로 하고 고가로 산 아이폰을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를 믿고 결심한 부분이니 다 파이 세상에서는 누가 뭐라고 지적할 수 없죠. 규제에 위반되지 않는 범위에서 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지요. 당연히 망하면 날리는 거죠. 규제 위반했을 시 흥하던 망하던 본인이 감당해야죠. 예를 들어서 규제 위반이라면 불법 도박에서 잃으면 어차피 꽝, 땄어도 신고가 들어가 경찰에 걸리면 꽝. 그러므로 규제 범위 내에서 매집하면 됩니다. 코어팀에서 생각하는 가격이 왜 삼십 달러인가요? 니콜라스가 삼십 달러 선에서 거래한 과거가 있습니다. 그럼 십 년 후에도 삼십 달러 선에서 거래하면 되겠군요. 아이폰 수십 대 파는 게 왜 불법? 많이 팔아서 불법? 그럼 음식점에서 음식 많이 팔아서 파이 많이 벌면 불법? 파이 생태계에서 매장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십만 파이 모으면 불법? 폐쇄형 mainnet이라도 정당한 방법으로 거래했다면 문제될 소지가 없죠. 저도 공감입니다. 생태계 참여의 기준은 소상공인 또는 기업의 제한적 표현이 아닐 겁니다.
고가의 스마트폰 또는 그 외의 현물을 파이코인만 혹은 현금 비중을 나눠서 판매하시는 분들도 생태계에 기여하신 분이라고 할 수 있죠. 파이코인을 채굴하여 획득하고 폐쇄형 mainnet의 거래 기준에 합당하게 거래하는 것은 본인의 자유이며 본인이 모든 리스크를 감내하는 것으로 저 역시 고가의 제품으로 파이코인을 얻는 분들 대단하게 생각하며 한편으로는 그 결정에 부러울 때도 많습니다. 그냥 자신이 믿고 할 수 있는 만큼 매집해요. 자기 돈으로 일도 투자 못하겠으면서 남들 매집하는 건 배 아파하는 그런 짓 하지 말고 용돈 아껴서 물건 팔아 매집해. 왜 못하겠어요? 파이를 백 퍼센트 못 믿으니까 못하겠지. 저는 임통이라 매집하고 싶어도 못하고 있네요. 임통인 전 체인몰에서 매집합니다. 그냥 매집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겠죠. 저는 일단 안전하게 채굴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채굴 독려로 마그되지 않은 안전한 금고에 잘 모아두고 있어요. 저도 때가 되면 매집하겠죠. 슬기로운 방법으로요. 매집 방법은 비밀입니다. 코어팀에서 제재하는 순간 파이 가치는 영원히 될 겁니다. 지능적 팟가신가요? 현금성 거래를 제외한 모든 거래는 우리 모두 권장해야 될 사항 아닌가요? 아이폰으로 매집한다고 동결요? 그럼 파이 바로 망해요. 파이 잘 되면 좋지만 망하면 그분들은 곡소리 나요. 우리처럼 매집 못하는 구경꾼들은 한숨 한번 쉬면 끝날 일이지만요. 제 생각은 만불 갑니다. 아마 대부분 한남 더힐로 이사 가십니다. 아직 가치가 없는데요. 일 파이 십만 원인데 매집했어도 그리 말하실까요? 일 파이 백만 원인데 큰손이 매집하겠다 하고 개미들 팔아제껴도 그리 말하실까요? 본질은 눈살 찌푸려지는 지저분한 감정이 기저에 있기에 이런 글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자, 고양이 사진도 하나 올라왔죠? 그러니까요. 님한테 피해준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피해의식이 장난 아니네요. 그것조차도 생태계입니다. 지금은 상장된 것이 아니잖아요. 영 점 사 달러든 삼십일만 달러든 pioneer들의 몫입니다. 자신이 매집을 못하니 배가 아픈 건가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시기가 많을까? 남이야 매집을 하든 던지든 왜 참견을 하실까? 자신이 하면 투자고 남이 하면 투기인가요? 자, 요렇게 민심을 받습니다. 이 글쓴이의 글에 대해서 어, 대부분은 반대를 하고 있죠. 그거는 잘못됐다. 매집하는 거는 뭐 자유다. 신경 쓰지 마라. 어, 요 정도로 어, 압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얕보지마님의 글이 오늘의 인기글 베스트 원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자, 쭉 봅니다. 일삼육일 또 얕보지마님인데 제목 솔직히 부끄럽죠? 자, 뭐가 부끄러운지 한번 눌러봅시다. pioneer 중에 수많은 소상공인이 있을 건데 생태계 매장은 일부밖에 안 되잖아요. 연예인도 있을 건데 밝히지 못하겠죠. 인기 떨어질까봐. 변호사, 의사, 판사, 경찰관, 기타 공공기관의 분들 많을 듯한데 나 파이 채굴한다 하고 떳떳하게 못 밝히죠. 왜냐면 사람들 시선이 부끄러우시잖아요. 이거는 <laughs> 또 무슨 말이죠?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는데 그거 제가 아는 뭐 공무원 분도 파이코인 채굴하고 있다고 말하던데요. 과연 이 글에 대해서 민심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얕보지마님의 글은 상당히 뭔가 이슈를 자꾸 발생시키는 그런 재주가 있으신 것 같아요. 봅시다. 니마 정신 챙겨요. <laughs> 바로 바로 나오죠. 한 대 맞자. 자, 상당히 힘을 실어서 때리고 계시죠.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 나중에 안 한 걸 후회할 듯요. 뭐가 부끄럽지? 피해주는 거 없고 도움 주는 건데 참. 남의 시선을 많이 신경 쓰시는 분인가요? 그럼 이런 되지도 않은 글을 쓰는 것을 제일 부끄러워 하셔야죠. 만약 관심을 원하시는 거라면 축하합니다. 성공하셨네요. 부끄럽진 않고요. 몇 년 전 하자고 했던 친구들이 그때는 조롱했다면 지금은 하고 싶은 것처럼 하는데 늦었다고 생각해서 안 되길 바라는 눈빛이에요. 나쁜 친구들 같으니라고 이런 사람들 많을 것 같아요. 전화번호 보니까 시의원, 의사, 변호사, 경찰서장 등등 다 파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가요? 인도네시아 통상부 차관에게 직접 파이 질문하는 pioneer도 있습니다. 사람, 국가, 문화 차이입니다. 자세한 내용 링크 드립니다. 바로 위에 제 글에 오셔서 댓글 좀 달아주시지요. 얕은 개울에서 개구리 잡고 노실 분. 파이 하는 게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본인 자존감이 거의 바닥이라는 의미입니다. 평소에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한 모든 일이 의미 없고 떳떳하지 못한 자신 없는 일에 대한 투영이죠. 반대로 주요 직이나 연예인들은 직업상 드러내지 않을 뿐이지 지인들하고 공유하면서 할 겁니다. 솔직히 맞춤법 틀린 게 더 부끄러울 것 같아요. 인정. 빵 터지고 갑니다. 많이 부끄러울 듯. 이해가 안 가네요. 지금 이 시점에. 뭐가 창피한 건지 저는 자랑스러운데요. 코인 시장과 파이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일 겁니다. 정확하게 설명을 해줄 수 없으니 오해받을까봐 두려운 거죠.
주변에서 파이코인 채굴한 것 부끄러워하시는 분 한 분도 못 봤습니다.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제 주변은요. 창피한 게 아니죠. 저는 로또 사러 갈 때도 창피하지 않던데요. 부끄럽지 않은데요. 아들도 하고 있고 본인이 소신을 가지고 하는 일이 부끄러울 것이 있나요? 저는 파이 이만 천 개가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입을 막 세리고 있죠. 연예인이나 공인은 그럴 수도 있죠. 비트코인도 터놓고 몇 개 있다고 밝히기 껄끄러울 듯. 님 글을 한번 읽어보세요. 부끄럽네요. 기본적인 맞춤법도 틀리시는데 본인부터 되돌아보세요. 자, 상당히 밑으로 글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거는 뭡니까? 아, 김치 싸대기. 에라이 이거나 먹어라. <laughs> 이건 어디서 또 구하셔갖고. 오, 퇴근 시간에 사이다 같은 시원한 가마차기네요. 돌려 가마차면 더욱 좋고요. 근데 김치가 아깝게 보이는. 파이를 얕보지 마세요. 자, 이렇게 또한 민심이 상당히 안 좋죠. 자, 안 좋은 민심을 이끌고 다니시는 얕보지마님의 글이 이 등을 또 차지했습니다. 자, 두 개만 읽어봐도 시간이 뭐 훌쩍 지났죠. 파이파파 카페는 상당히 재미있는 곳입니다. 정보도 많이 있고, 어, 이상한 글도 있고 재밌는 글도 있고 정말 간직하고 싶은 글도 올라옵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개를 드리니까, 어, 요런 관점도 있구나 생각하시면서 또 즐겁게 오늘도, 어, 채굴 하시길 바랍니다. 자, 조금이라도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킴시황티비가 아마 내일쯤이면 오천 명이 넘겠죠. 그러면 커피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밤에 다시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